안녕하세요. 입고들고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안방으로 제가 찾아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면 입고들고가 뜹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날씨가 엄청 추워요. 근데 오늘은 이제 신발로 소개시켜 드리는데 봄 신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번호 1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주문은 100% 문자, 그 다음에 카톡으로 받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튜브 날짜, 상품 번호 찍어주시면 제가 캡처해서 보내드려 가지고 주문을 받고요. 그리고 여기 뭐야, 제가 송장 번호를 보내는데 송장 번호 때문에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 가지고 그거는 송장 번호를 보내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 물건이 입고 들고 해서 떠났다, 그런 표시니까 아무런 상관을 안 하셔도 그냥 기다리시면 그 다음날 갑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상품 번호 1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 번호 1번입니다. 상품 번호 1번이고요. 제가 상품 번호 1번 봄 신상이고요. 사이즈는 230에서 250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뒷굽은 3, 발볼은 9, 소재는 하피이고요. 색상은 검정, 밤색, 베이지 세 가지 컬러입니다. 이거는 밤색, 베이지, 그 다음에 검정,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나와요. 가격은 26,000원이고요. 상품 번호 1번으로 하겠습니다. 상품 번호 1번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신상입니다. 봄 신상. 가격 26,000원, 상품 번호 1번. 이거는 베이지, 밤색, 그 다음에 검정, 이렇게 세 가지 컬러고요. 사이즈는 230에서 250까지고요. 뒷굽은 3, 발볼은 9, 소재는 하피고요. 색상은 검정, 밤색, 베이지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26,000원, 상품번호 1번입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주문해 주세요. 주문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상품번호 2번 봄 신상입니다. 상품번호 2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얘는 230에서 250까지 나오고요. 뒷굽은 2.5, 발볼은 8.5, 소재는 소가죽, 색상은 그린 브라운, 그린하고 브라운. 얘는 브라운이고요. 신발이 굉장히 특이하게 나왔네요. 예쁘게 <laughs> 나왔어요. 그죠? 이렇게 소가죽입니다. 가격은 27,000원이고요. 여기는 쿠션이 있어요. 쿠션이 괜찮은데요. 좋은데요. 쿠션이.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상품번호 2번, 가격은 37,000원. 저기 사이즈 230에서 250까지 있고요. 뒷굽은 2.5cm, 발볼은 8.5cm, 소재는 소가죽, 그 다음에 그린 브라운 이렇게 있습니다. 상품번호 2번, 가격은 37,000원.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신발이 좀 특이하게 예쁘게 나왔는데요. 보셨죠? 상품번호 2번입니다. 상품번호 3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상품번호 3번에도 봄 신상이고요. 가죽입니다. 아니, 소가죽이고요. 사이즈는 230에서 250까지 나오고 뒷굽은 3, 발볼은 8.5cm, 색상은 검정하고 아이보리, 그 다음에 가격은 35,000원이고 소가죽입니다. 얘도 소가죽 35,000원입니다. 신발이 굉장히 섬세하게 잘 나왔어요. 보시면 운동화 단화예요. 단화. 보시고 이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캡처해서 저희 보내주세요. 가격은 35,000원. 봄 신상입니다. 이제 봄 신상. 상품번호 3번. 상품번호 3번.
상품번호 3번이고요. 다시 한번 읽어보게요. 상품번호 3번, 가격은 35,000원. 사이즈 230에서 250까지 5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자기 신는 신발 그대로 시키시면 되고요. 색상은 이제 검정하고 아이보리 나와 있고요. 소재는 가죽이고요. 뒷굽은 3.5, 발볼은 8.5cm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캡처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냥 문자로 상품 번호 그리고 유튜브 날짜만 찍어주시면 주문 끝입니다. <laughs> 주문하기 굉장히 쉽죠? 이제 뭐 우리 손님들이 뭐 잘 하고 계셔서 전국에서 다 보시면서 잘하고 계셔서 뭐 많은 거 소개 안 해도 그냥 보여주기만 해도 다 알고 소개 그냥 구입을 하시니까 <laughs> 많이 세련되셔 가지고 정말 잘하셔요. 엄청. 상품번호 3번입니다. 상품번호 4번입니다. 상품번호 4번 봄 가죽 단화입니다. 얘도 뒷굽은 3.5, 발볼은 8.5, 그 다음에 소재는 소가죽, 색상은 그린하고 베이지 두 가지 있고요. 가격은 37,000원입니다. 37,000원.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색상이 그린색인데 굉장히 예쁜 그린색 같아요. 여기 발바닥은 여기 깔창 있는데 이렇게 눌러보니까 푹푹 들어가고 쿠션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신발을 소개는 시켜도 신어보지를 않으니까, 근데 굉장히 보니까 쿠션이 있어요. 쿠션이. 그리고 얘는 그냥 모양으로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냥 신으시면 돼요. 이렇게 신으시면 이게 고무줄로 돼 있어요. 이게 고무줄로. 그래가지고 그냥 신으시면 됩니다. 편하게 나왔네요. 신발이 굉장히 예쁘고. 가격은 37,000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상품번호 4번입니다. 상품번호 4번이고요. 가격은 37,000원이고요. 사이즈 230에서 250까지 나옵니다. 뒷굽은 3.5, 발볼은 8.5, 소재는 소가죽이고요. 그린색, 베이지색 두 가지니까 이거 보시고 상품번호 4번이니까 저기 유튜브 날짜 상품번호 찍어주시면 됩니다. 주문 쉬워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제 번호는 거기 나오죠? 그 번호 보시고 문자로 하시면 되고 카톡으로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상품번호 4번까지 소개시켜 드리고요. 저기 뭐야, 우리 돋보기. 돋보기야말로 사계절 여기저기 갖다 놓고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돋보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잊어먹을 만하면 소개시키고 그래야 돼요. 이 돋보기는. 얘는 UV 차단이 돼요. UV 차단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초록색 예쁘죠, 굉장히. 그리고 이게는 2.0이 제일 잘 나가요. 평균입니다. 작은 글씨가 살짝 안 보인다 그러는 사람들 이거 쓰시면 되고요. UV 차단 되고 바람 불면 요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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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멋내기 사진 찍고 그래도 돼요, 이거는. 그래서 선글라스 혹시 안 가져갔을 때는 얘는 돋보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사진 촬영할 때 촬영하면은 카페에서 차 마시면서 이거 쓰고 찍으니까 굉장히 멋지게 나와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20,000원입니다. 이거 계속 계속 안 찍어, 이거 안 찍어도 계속 계속 주문하시면 됩니다. 2.0, 2.5. 그 다음에 1.0도 있긴 하는데 진짜 그거는 1.0은 거의 많이 안 찾아요. 2.0 제일 많이, 2.0은 이제 눈이 좀 나쁜 분이, 2.5는 눈이 좀 나쁜 사람, 그 다음에 2.0은 평균 살짝 눈이 작은 글씨가 안 보인다 하는 사람. 요건 빨간 거예요. 굉장히 예쁘죠? 빨간 거. 가격은 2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네 칼라 나와 있어요. 항상 이걸 진행을 합니다. 이거는 다른 데선 진행 안 해요. 저희가 저희만의 이게 디자인이라 이렇게 노랑 네 칼라. 이거 구입한 사람도 되게 많아요. 그래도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이 하도 많으니까 가끔 이렇게 소개시켜줘야, 아, 저 집에 돋보기도 파는구나. 돋보기는 핸드백에 넣어 갖고 다녀도 되고, 예를 들어서 뭐 화장실에 하나 놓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아파트 거실에 하나 놓을 수도 있는 거고, 돋보기는 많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매를 해놨다가 쓰시면 됩니다. 이거는 연파랑이죠? 연파랑. 이렇게 네 칼라. 이렇게 네 칼라고 가격은 20,000원입니다. 패션 돋보기라고 합니다. 얘가 보고 패션 돋보기. 그리고 이제 그냥 돋보기 있어요. 그냥 평범한 그냥 돋보기인데 얘도 2.0, 2.5 있습니다. 얘도 똑같아요. 얘도 굉장히 예뻐요. 얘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10,000원. 얘도 여기가 뿔테가 빨간 거고 여기 검정 되게 이뻐요. 얘도. 얘는 10,000원입니다. 얘도 돋보기 10,000원. 그 돋보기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접는 게 있어요. 이게 이렇게 접는 게, 얘는 이렇게 여기가 좁은 게 3세대예요. 3세대. 여기 넓은 3세대, 4세대. 얘는 이제 5세대, 6세대. 이제 우리 주부님 이제 이거 잘 모르시는 사람들은 자기 그 본인이 쓰고 있는 그거를 보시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보고 답변을 드립니다. 이거 지금 얘도 세일가 2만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얘도 이렇게 투톤이 돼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투톤. 이건 밤색하고 이렇게 약간 인핑크하고 이렇게 돼 있고요. 얘는 이제 검정끼리 돼 있는 것도 있어요. 단색으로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돼 있는 거는 이렇게 잠깐만 투톤 먼저 보여드릴게요. 투톤은 이렇게 초록하고 이렇게 얘는 회색이고요. 여긴 초록이에요. 그 다음에 검정하고 여기는 아이보리색 이렇게, 얘는 빨강하고 이렇게 네 가지가, 색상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얘도 아까 내가 접은 거 보여드렸지만 굉장히 예뻐요. 아, 여기 있다. 이뻐요, 얘도. 그 다음에 제가 소개를 안 해줄 뻔했네. 여기 카드 이렇게 꼽는 게, 뒤에 이렇게 카드 꼽는 게 3개, 하나, 둘, 셋, 3개, 3개는 꼽아요. 카드 3개. 카드는 수납이 3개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세일가 2만원. 그 다음에 단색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단색은 이렇게 약간 진 와인이라고 할까요? 이거 뭐 와인 아니고 빨강. 그 다음에 초록. 얘는 핑크. 봄이니까 화사하게 핑크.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이 이게 접는 휴대폰을 많이 쓰는 사람이 많아 갖고 얘도 주문이 많이 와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쓰고 있는 요거만 찍어서 보내면 제가 알아서 보내드리니까 이것도 37,000원씩 내던 거고 가죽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오래 씁니다. 이것도 구입한 사람들 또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써보고. 그래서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이거 비싸게 살 필요 없어요. 저희가 지금 물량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 2만원씩 지금 세일하고 있어요. 얘도 똑같아요. 얘도 3세대, 4세대, 3세대, 4세대고요. 얘가 지금 얘를 안 껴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단색으로 보여드려요. 이렇게. 얘도 여기 수납하는 데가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3개. 그래서 이렇게 2만원. 제가 이걸로 칼라는 이렇게 단색인데 핑크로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초록으로 나와요. 그 다음에 빨강, 그 다음에 검정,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가지 칼라씩. 가격은 세일가 2만원. 2만원입니다. 얘도 질이 엄청 좋아서 구입한 사람은 계속 사시더라고요. 주변에도 구입해드리고. 근데 이제 구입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잘 모르시니까 안 사시는데 정말 오래 갑니다. 이거. 얘는 가죽으로 이렇게 돼 있어 갖고 진짜 오래 가요. 그리고 카드 수납이 3개가 있어요. 3개. 이렇게 3개. 이거를 이제 잘 모르시면 이거 찍어서 보내면 이제 저한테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다 보고 그냥 알아서 보내드려요. 색상만 선택하시면. 이것도 2만원씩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주문 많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신발 신상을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이제 슬슬 조금씩 나오는 대로 신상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그럴 시기예요. 세일하고 막 그럴 시기. <laughs> 감사합니다.